충성TV, 자, 오늘의 정성 반찬들을 한번 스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니전을 이렇게 구분했는데, 자, 웰빙 건강식입니다. 오늘은 웰빙 건강식으로, 자, 한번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힐링들 하시고요. 소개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뭘까, 파인애플 김치를 담아봤습니다. 자, 파인애플이 좀 있어가지고 깍둑 썰기로 해가지고, 자, 기존 자체 파인애플 새콤하기 때문에 설탕 베이스만 넣고 고춧가루하고 해가지고 깔끔하게 파인애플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자, 빰빠밤. 다음에는 뭐냐, 웰빙 감자를, 자, 반달 모양으로 잘라가지고 들깨 가루를 넣고, 자, 웰빙 건강식으로, 자, 한번 또 만들어 봤습니다. 빰빠밤. 연근을 삶아가지고, 자, 마요랑, 자, 견과류, 해바라기, 은행이 아주 해바라기하고, 자, 호박 씨앗을 넣고, 자, 사라다식으로 연근 사라다를 만들어 봤습니다. 빰빠밤. 자, 이거는 뭐냐면은, 자, 연어를 갈아가지고, 자, 파랑, 쪽파랑, 자, 당근이랑 마살이랑 청양고추랑 두부랑 여러가지 양념 베이스를 넣고 계란을 넣고 으깨가지고, 자, 이렇게 제가 또 웰빙 건강식으로 미니전을 만들어 봤습니다. 자, 빰빠밤. 자, 오늘의 충성TV의 정성 완전 웰빙 건강식으로만 한번 음식을 만들어 봤습니다. 연근 사라다, 감자 들깨 사라다, 자, 파인애플 깍두기 김치식으로 해가지고, 자, 충성TV, 자, 오늘도 정성 반찬 만들어 봤습니다. 충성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